You sick of all the same dudes running up. Follow you around, hope you fall in love. But they don't see you like I do, yeah. All your friends, they see it too. That I'm the one who looks you in the eye, speaking like I mean it, what's inside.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OCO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여기를 소개를 드리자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속속들이 입점이 있고 가성비 잡화 제품들이 특히나 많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룩북은 옷도 옷인데 가방, 신발까지 좀 다양하게 룩을 꾸려봤거든요. 그래서 진짜 괜찮은 보부상백부터 여름 신발까지 오늘 좀 깨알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영상 올라가는 날부터 단독 할인 40%에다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15% 추가 쿠폰까지 혜택을 주신다고 하니까요. 영상 편하게 시청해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당연히 챙겨왔으니까 더보기 확인해주시고 영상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가디건 코디로 준비를 해봤어요. 레터프롬문에서 현재 인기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모든 컬러가 예뻐가지고 진짜 컬러 고민하는데 꽤 오래 걸렸어요. 화이트에 소라색으로 이렇게 레터프롬문의 대표 트레이드마크 리본이 자수로 큼지막하게 나 있어요. 이 색이 뮤트한 파스텔 톤이라 화이트랑 배색이 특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생각했던 재질이 아니더라고요. 보통 이제 여름 가디건이면은 린넨 원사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좀 그런 까끌한 원사로 생각을 했는데 이게 되게 야들야들한 면 소재의 가디건이에요. 진짜 그냥 티셔츠 같은 느낌의 정말 부드러운 재질이더라고요. 그래서 하얀 컬러인데도 비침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많이 비치는 재질이었으면 이런 깨끗한 느낌을 못 냈을 것 같거든요. 되게 야들야들해서 흐르는 핏으로 입어지고 부함이 하나도 없어요. 넥라인이 퍼프가 돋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올라와서 잡혀있는데 이게 조금 답답해 보인다 하시면은 안에 흰 티 입으시고 여기 앞에 두 개만 잠궈 입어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단추까지 이렇게 되게 영롱하면서 안에 리본 모양이 있는 디테일까지 진짜 갓벽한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로시로시 브랜드의 이런 니트 집업인데요. 지퍼를 어디까지 올려주는지에 따라서 무드가 되게 많이 달라지는 니트 집업이에요. 전부 클로징 해줘도 되고 전부 오픈해줘도 되고 아니면 지금 저처럼 살짝만 남겨두고 이렇게 비카라처럼 연출을 해줘도 되거든요. 이렇게 입어줬을 때 쇄골이 싹 보이면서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에요. 앞에 자수가 나 있고 아래 시보리도 핏이 되게 잘 잡혀서 깔끔한 느낌이더라고요. 촉감은 살짝 까슬거리고 니트 원사가 뻑뻑하지가 않아서 통풍이 되게 잘 되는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여름 내내 되게 잘 입을 것 같고 단독으로 입어줘도 뭐 따갑거나 자극이 있지 않다는 거. 그리고 특이한 게 이 소매가 팔꿈치 아래까지 내려오더라고요. 팔뚝살 커버가 되는 디자인이라서 반팔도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슬랙스랑 입으면 출근룩으로, 데님이랑 입으면 캐주얼한 데일리룩으로 어디든지 매치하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여기에는 이제 같은 컬러지만 크기로 포인트를 준 이런 보부상 백을 메워줬는데 광이 도는 크렉 재질에 끈을 조절해줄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긴 편이에요. 팔을 넣는 부분에 움푹 들어가 있어서 착용감이 되게 편하고 이거 블랙 컬러도 따로 있어가지고 진짜 찐 보부상 분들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다음 룩은 이런 원피스예요. 이거 정말 제 스타일이라서 저는 이거 따로 구매하려고요. 저는 어깨가 되게 말려 있어서 어깨가 엄청 좁아요. 그래서 두꺼운 나시류를 못 입거든요. 입으면 완전 어조비 수준이 아니라 그냥 여기 어깨가 남는 부분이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올라갈수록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어깨 처리를 해둬서 어조비처럼 보인다거나 하는 것도 없고 어깨 끈 두께는 그대로 좀 굵게 유지를 해두니까 속옷 끈 부분이 신경도 안 쓰이더라고요. 암홀은 조금 넓게 나 있어서 좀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는데 이 부분이 많이 뜨지는 않아서 저는 괜찮았어요. 안정감 있는 기장에 허리 라인도 싹 잡혀있고 보트넥 라인이라 쇄골이 싹 보이는데 뭔가 하나하나 다 고급진 느낌이더라고요. 이게 밝은 컬러인데도 안감이 여기부터 끝까지 들어있고 원단 자체도 엄청 탄탄해서 연한 속옷을 착용해줬을 때 비침은 전혀 못 느꼈어요. 입으면서 단추 잠궈줄 때 되게 이게 탄탄하고 스판기가 좋다고 느꼈거든요. 보니까 스판이 6%가 함유되어 있더라고요. 보통 이런 예쁜 원피스들은 단추 잠그기 힘든 제품들이 많은데 너무 편하게 입어줬어요. 다음은 짠! 이런 여름 느낌 물씬 나는 여름 니트 코디를 가져왔어요. 이게 남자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엄청 넉넉하게 나왔어요. 제가 큰 사이즈의 니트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컬러부터 이런 디자인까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있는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되게 좋은 소재고요. 재질은 결이 이렇게 따로따로 노는 고슬고슬한 좀 원사 느낌이에요. 근데 이렇게 뭉쳐져 있는 듯한 짜임이라서 피부에 자극을 주진 않았어요. 앞에 이렇게 프린팅이 좀 진한 컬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크게 비친다는 느낌은 안 들었지만 앞뒤로 이렇게 전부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우리 유교걸 분들은 이너 꼭 챙겨 입어주셔야 된다는 거. 전체적으로 품이 되게 낙낙하고 소매는 팔꿈치까지 내려와요. 그리고 엉덩이를 덮어주는 기장이라 바지 안에 이 정도 넣어 입어주면 딱 편하네요. 컬러는 아이보리와 레몬 딱 그 사이의 컬러로 채도가 낮은 제품이라 연청 팬츠에 입어도 흰 스커트 입어줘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은 요즘 호박 스커트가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티셔츠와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오피시라는 브랜드의 티셔츠고요. 쨍한 하트 위에 이렇게 검정 고양이가 올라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정fit보다는 좀 더 슬림한 핏에 넥라인이 좀 올라와 있고 어깨선은 딱 맞아요. 기장은 골반까지로 이렇게 좀 쭉지처럼 내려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올려 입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슬림한 제품들은 신축성이 없으면 불편해서 잘 못 입을 텐데 이거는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또 엄청 부드러워요. 프린팅은 이렇게 사각사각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자체가 좀 검정, 빨강 이렇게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거라 저는 블랙에 맞춰서 블랙 스커트를 매치해줬는데요. 플라워 펀칭이 곳곳에 나있는 코튼 원단이에요. 나일론 재질의 이런 디자인은 되게 많이 봤는데 코튼 재질은 저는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이 원단 덕분에 그냥 이렇게 티셔츠에만 입어줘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허리 밴딩이 되게 굵고 짱짱해서 위에서부터 꽉 조여주니까 밑의 퐁실한 핏을 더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좀 chunky한 느낌을 살려줄 수 있도록 데님 컬러의 화이트 실로 이렇게 박음질 처리가 되어져 있는 이런 숄더백을 매줬는데요. 작은 주머니들이 이렇게 귀엽게 하나씩 달려있어서 실용성까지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부피가 좀 크긴 한데 캔버스 재질로 폭닥해서 착용감이 크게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포인트가 딱 되더라고요. 다음은 아노에틱 브랜드 제품이고요. 스웨트셔츠 재질의 가디건이에요. 저는 이런 재질의 가디건은 또 처음 봐가지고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화면은 영그레이 컬러 색상인데 실제는 되게 진한 그레이 컬러고요. 이렇게 배꼽까지 오는 짧은 기장에 주머니가 이렇게 낙낙하게 있고 안에는 쭈리 원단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런 장식이나 투명한 단추에 리본까지 이렇게 디테일 하나하나가 되게 아노에틱스럽더라고요. 투명 단추는 또 처음 봤는데 되게 귀엽죠. 이게 중간 부분에는 전체적으로 셔링이 잡혀져 있어서 소매의 feminine함이 이렇게 따로 놀지 않도록 처리를 해둬가지고 뭔가 위아래 움푹 들어간 디자인과 같이 체형에 맞춰서 주름이 좀 자연스럽게 지는 느낌이에요. 캐주얼한 재질과 달리 좀 feminine한 무드라서 저는 그 아래에 풍성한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거는 제가 앞에 하울 영상에서 잠깐씩 코디를 했었는데 문의를 엄청 주시더라고요. A라인으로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핏이 그대로 잘 살아서 티셔츠에만 딱 입어줘도 전혀 심심한 느낌이 없어요. 밑단에 층층이 레이어드가 되어 있고 그 아래는 다른 원단으로 펀칭 디자인을 달아뒀는데 이 부분이 은근하게 비쳐서 되게 안정감 있는 기장감이지만 답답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안에는 안감 소재로 속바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비침과 실용성을 둘 다 잡았어요. 여기에는 이런 미니백을 메어줬는데 이게 스트랩이 굉장히 짧아서 이렇게 좀 뒤로 넘겨지는데 요즘 또 유행인 이런 꽃 브로치가 딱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탈부착 가능한 브로치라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서 이거 싫으시면은 떼고 이렇게 다른 가방에 적 해줘도 돼요. 나일론 원단이라 무게도 되게 가벼워서 데일리하게 들어주기 좋아요. 마지막은 이제 휴가 계획도 되게 많이 잡으실 텐데 편한 휴가룩 찾으실 때 또 딱인 것 같아서 제가 두 코디 가져왔어요. 이런 나시 니트 아래에 편안한 스트라이프 팬츠로 코디를 해줬고 피플랍 쪼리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우선 이 제품은 넥라인도 암홀 부분도 좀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게 나와서 나시인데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위쪽에는 은장 장식이 있고 이게 고슬고슬한 원사까지 되게 딱 조화롭더라고요. 그 아래는 이런 바지, 요즘 유행인지 이거 되게 많이 보이던데 살짝 병원복 같긴 한데 또 그게 매력이잖아요. 아이보리 컬러에 좀 물 빠진 듯한 네이비 컬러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고 중간중간 엠보싱처럼 디테일이 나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구멍이 작게 송송송 나 있거든요. 그래서 통풍도 되게 잘 돼가지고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기 좋은 팬츠예요. 주머니도 있고 기장감도 굽 높은 신발이랑 신어줬을 때 정말 키작녀한테도 딱이라서 휘뚤마뚤 되게 잘 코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신어준 신발은 피플랍 브랜드의 루로 레더 제품인데요. light tan 컬러예요. 이 디자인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스트랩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안쪽을 보면은 쿠션감 낭낭한 안감으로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발등 부분이 되게 편해요. 앞쪽 끈만 있는 부분은 2, 3일 정도 적응은 필요하겠지만 뒤축이 더 이렇게 높아서 걸을 때 이렇게 이렇게 걸어지는 게 종아리에 되게 무리도 안 갈 것 같고 무엇보다 키 높이가 짱짱한 쫄이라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요즘 정말 잘 들고 있는 미니백인데 이렇게 납작한 편지봉투 같은 디자인이고 끈이 되게 길어요. 그래서 골반 쪽에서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데 실버 컬러라서 힙한 무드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데일리는 아무따 웬만한 코디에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하나는 이런 투피스 코디인데요. 이런 소재 저도 하나 소장하고 있는데 그냥 집 앞에 갈 때나 운동 갈 때나 진짜 이만한 코디가 없더라고요. 이게 색감이 되게 예뻐요. 청량한 하늘색 컬러라서 이렇게 투피스로 입어줬을 때 되게 캔디 같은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집업 밑단 부분에 이렇게 조리개 처리가 되어 있고 two-way 집업이라서 원하는 핏으로 입고 연출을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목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서 지퍼를 여기까지 잠궈주고 카라처럼 내려서 입어도 되고요. 다 잠궈주고 목 부분을 올려서 이렇게 입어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래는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스커트고 뒤에서 봤을 때는 바지로 치마 바지 제품으로 앞에서 보면 girlish하고 뒤에서 보면 스포티한 느낌이에요. 옆에 카고 포켓 주머니랑 비슷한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세로로 깊게 나 있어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입어준 티셔츠는 도미넌트 브랜드 제품이고요. 온갖 표정의 고양이들을 이렇게 다 그려놓고 스프레이를 뿌린 듯한 디자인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 프린팅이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 스티커의 갈라짐 같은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그런 티셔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곳 안에 이너로 포인트 주기 딱 좋은 아이템이더라고요. 여기 아래는 크록스를 신어줬는데 굽이 진짜 높아요. 발등은 구멍이 없고 발목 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부분도 포인트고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해서 되게 귀여운 제품이라 이런 반바지랑 입어줬을 때 그 심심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OCO와 함께한 영상이었는데요. 또 예쁜 제품들을 추리다 보니까 오늘도 8코디나 되었네요. 요즘 유행템에 제 취향 한 스푼을 섞다 보니까 또 제 취향만 한가득 담긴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랑 비슷한 취향이시니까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얼른 돌아올게요. 안녕.